아마 잘 나왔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치? 잘 나왔겠지? 비웃어? 어? 래퍼랑 안무 하고 있는 조원상입니다. 오늘은 동대문에 있는 두타, 두산타워를 왔어요. 두산타워. 어, 높네요. 많이 높아. 오늘은 무슨 일로 제가 동대문 두타에 왔냐면, 저희가 오늘 네이버 라이브 방송을 하기로 돼 있어요. 여섯 시부터 최초로 저희 자자 신곡 우리 함께 뮤직비디오를 공개하는 날입니다. 홀리 넘버 세븐 브랜드랑 같이 주최를 하게 됐는데 너무 일찍 온 것 같아요. 제가 이야기를 좀 할게요. 아유, 이게 지금 날씨가 그렇게 덥지는 않은데 이게 그, 그나마 좀 답답해. 사람이 주위에 별로 없으니까 마스크 좀 살짝 내릴게요. 지금 제가 입은 대로 이대로 이대로 갈지 아니면은 홀리 넘버 세븐 옷을 입고 촬영을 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좀 이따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은데 세 시쯤에 유영 누나를 만날 거예요. 저희 우리 함께 잘 나왔겠죠? 재밌게 찍었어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 그렇게 찍었기 때문에 아마 잘 나왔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치? 잘 나왔겠지? 비웃어? 어? 두산타워 이쪽에 들어가서 영상을 한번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디담스, 아디다리도리스, 아디다스, 아디다스 제가 참 즐겨 입죠. 짜잔, 제가 최애하는, 최애하는 나이키 홀리 넘버 세븐 매장에 와 있고요. 두타 이 층에 이렇게 있네요. 나 옷이 너무 이뻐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갈 때 몇 개 get 해야겠어. 갈 때 몇 개 get 해야겠어. Get. 아, 역시 챌린지가 좋구나. 우리 함께 챌린지.
걷듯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걷듯이 가는 뒤에서 어? 잡았다. 어? 팔꿈치 걸린다. 네. 어깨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가 일, 마네킹. 웨이브. 다음 팔꿈치. 골프.
이 옷은 비가 입었던 레이님, 레이님이 입었는데 누가 입어도, 와, 제가 입어도 소화를 해낼 수 있는 딱 제 스타일이에요. 제가 입어도 소화해낼 수 있는 딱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 이거 누가 입어도 이쁘겠네.
아, 둘이서 봐요.
어, 너무 귀여워요. 진짜.
아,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그냥 누르고 있으면 돼요.
어, 누르고 있으면 돼요?
자자 화이팅! 화이팅! 우리 함께 화이팅! 이제 촬영이 다 끝났습니다. 촬영이 다 끝났고 라이브는 끝났고 이제 옷을 갈아입고 이제 갈 거예요. 아, 힘드네요. 라이브 방송도. 어, 이제 여기 두타에서 저희는 오늘 라이브 방송도 잘했고, 지금 화면을 제가 방송하느라 이게 어떻게 켜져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계속 찍어 놓기는 했는데 이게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옷 갈아입고 제가 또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 온지 벌써 다섯 시간이 지났네요. 자, 오늘 여기서 끝낼 거고 저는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보람차게 보냈네요. 자, 원상폭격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운전해야 되니까 이만 안녕.